한병대님 사연입니다. 영혼일기 6화 다리밑 영가. 2018년 8월 22일. 오늘 새벽에 수경매는 대영이와 2시간가량 삼양동에서 쌍문동까지 여러 영혼들을 목격하며 돌아다녔다. 영혼을 스스로 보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그렇게 훈련을 해야 한다고 한다. 특히 쌍문동 개천가 다리 밑에서 많은 영혼들을 목격했다. 대다수의 영혼들은 자신이 죽은 줄도 모르고 눈이 풀린 채 떠돌아다닌다. 살아생전 어떤 생각으로 어떻게 살다 죽었으면 저렇게 될까 생각했다. 그들은 자신의 거처도 정하지 못한 채 다리 밑에서 무의미하게 아무 생각 없이 돌아다니는 것이다. 그리고 그런 귀신들은 사람들에게 피해도 주지 않는다. 그렇게 자신이 죽었는지 의식도 하지 못한 채 하염없이 떠돌아다니기만 한다. 내가 알고 있는 상식도 그렇고 대영이의 충고도 그렇고 귀신을 대할 때는 절대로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 눈을 마주치면 자신을 알아봤다고 인식하고 다가와서 추근거린다고 했다. 어린아이의 영혼인데 나이가 12에서 13세쯤 되었다. 다리가 부러져 있었다. 대영이가 수경매에게 말했다. 엄마, 엄마는 모른 척하고 있어. 그리고 그 어린 귀신에게 말을 걸었다. 이름이 뭐니? 김재근. 왜 이렇게 절뚝거리고 다녀? 응, 내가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다리가 부러졌는데 무지하게 아팠어. 근데 엄마 아빠가 나를 병원에 데려가질 않아서 죽었어. 다리가 부러졌는데 죽기도 하나? 그 죽음의 경위는 그 아이 영혼의 진술만을 토대로 썼기 때문에 진위 여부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계속해서 울면서 말했다. 나 이렇게 다니기 싫어. 그때 다리가 부러졌을 때는 너무너무 아팠지만 지금은 아프진 않고 그냥 이렇게 다녀. 나 정말 이러고 다니기 싫어. 다른 영혼들도 막 놀려대고.
그는 발견 당시 어두운 곳에 숨어 있었다. 다른 영혼들이 절뚝거리고 다닌다고 해코지를 하고 놀려댔기 때문이다. 인간들끼리도 서로가 놀려대고 해코지를 하는데 영가의 세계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핑계 없는 무덤은 없다고 사연 없는 죽음은 없었다. 그렇게 죽고 저승에 가지 못하면 하염없이 떠돌아다닌다. 그래서 낮 한시경 제천영과 대영이가 그를 찾아서 일단 우리 집에 와서는 음료수를 좀 마시게 했다. 계룡산에 가면 여승들이 있는데 그들은 영혼을 보고 천도도 할 수 있다고 했다. 그녀들도 중생을 제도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제천영은 재근영을 데리고 가서 그를 저승으로 무사히 보냈다. 2018년 8월 23일 수경매는 며칠 동안 아팠다. 나래영의 후유증도 있었고 대영이와 쌍문동 일대를 다니며 손을 붙잡고 다닌 것이 그 원인이었다. 제천영은 대영이에게 말했다. 야, 너는 귀신이 사람 만지면 아프다는 거 몰라? 잘 알고 있으면서 붙잡고 다니면 어떡해. 그러니까 엄마가 저렇게 아프잖아. 알았어, 알았어. 안 잡으면 되잖아. 나는 잡아도 괜찮을 줄 알았어. 대영이는 4개월 만에 19세까지 성장했지만 아직은 어린아이다. 제천영은 대영이보다 8살 위이지만 죽기 전 초등학교 5학년까지 다니면서 총명한 아이로 있었다. 게다가 영혼으로 다니며 공부도 많이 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다녔기 때문에 영이 세고 사람으로 말하자면 총명하고 의젓한 청년이다. 제천영은 나래를 보냈지만 혹시 나쁜 영들이 더 있지 않을까 싶어 나래영이 있었던 곳으로 점검을 나섰다. 아니나 다를까 영혼이 3명 있었다. 30대 전후로 보이는 그들은 남자 둘, 여자 하나였다. 그들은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 않았고 자신의 존재조차도 의식할 수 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무의미한 영혼들이었다. 그렇게 셋이 꼭 붙어있고 안 떨어지려고 했다. 제천영이 다가가자 그들은 무서워서 숨으려고 했다. 너희들 누구니? 몰라요. 왜 여기 있어? 몰라요. 언제부터 있었니?
여기에 건물이 지어졌을 때부터요. 다른 사람들은 우릴 못 보는데 어떻게 보세요? 나도 같은 영혼이니까 볼 수 있는 거야. 영혼이 뭔데요? 너희들은 죽은 거야. 왜 죽어요? 우리 안 죽었어요. 우리 이렇게 살아있는데. 저승으로 보내줄까? 저승이 어딘데요? 여기보다 좋은 데가 있어요? 너희들 여기 있는 게 좋아? 여기 있으면 편하고 먹을 것도 많아서 좋아요. 어디서 어떻게 살다 죽었는지 모르지만 사람으로 살다가 죽었는데 자신들이 죽은 건지도 모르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영혼들. 복장이 어땠냐고 물어보니 70년대쯤 입었을 복장이라고 했다. 무슨 말을 어떻게 해줘야 이 상황을 이해하고 그들을 어떻게 처리할지 제천영도 난감해하다가 그냥 거기에 놔두는 것이 낫겠다고 판단했다. 내쫓으면 다른 곳에 가서 또 다른 영혼들한테 해코지와 서러움을 당할 것이고 자신의 이름도 모르는 영혼들을 저승으로 보낼 방법도 없었다. 저승사자들도 저승에 있는 명부로 확인을 하고 데려가기 때문이다. 그렇게 수경매는 대영이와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 거리를 다니면서 많은 영혼들이 떠돌아다니는 것을 보았지만 대부분 아무 의미 없이 눈이 풀린 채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모습뿐이었다. 대영이를 보면 숨는 귀신들도 있다. 뭔지 모를 두려움 때문일 것이다. 공간 이동. 2018년 8월 25일. 수경매는 오늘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겪었다. 그녀와 제천영이 공간 이동으로 쌍문동에 갔다 왔다는 것이었다. 그곳엔 수경매의 지인이 일하는 사무실이 있었는데 그곳이었다. 제천영이 수경매의 손을 붙잡고 말했었다. 엄마, 눈 감고 뜨지 마세요. 그렇게 눈을 감고 3분에서 5분 정도 시간이 흘렀을까. 제천영이 눈을 뜨라는 소리에 떠보니 그 사무실에 있었다고 한다. 나는 다시 물었다. 아니, 유체 이탈이 된 상태에서 영혼이 빠져나와 이동을 한 게 아니라 육신이 이동을 한 거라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실제로 공간을 이동한 것인지 환영처럼 그 공간이 보이는 것인지는 정확히 모르겠다. 양자 물리학에서 보면 전자들은 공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람이 공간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몸을 전자 상태로 분해한 다음 다른 장소로 이동하고 그 장소에서 다시 조립하면 된다는 말이 있다. 이론적으로 그렇다는 것이고 듣기에는 황당 그 자체이다. 영혼의 존재는 양자와 같은 존재일지도 모른다. 현재 인류과학의 궁극적인 목표는 양자 물리학을 정복하는 것이고 우리가 미신이라고 생각했던 것, 이해하지 못했던 현상 등을 알아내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 양자의 세계는 차원 이동과 시공을 뛰어넘는 이동이 가능할 것이라고 과학자들은 생각하고 있다. 증명은 할 수 없지만 그렇게 생각한다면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것이 양자 역학이다. 그래서 나는 수경매와 제천영에게 다시 물었다. 내가 보는 앞에서 한번 해볼 수 있을까? 그때는 위험을 무릅쓰고 모험을 해본 건데 너무 위험해요. 그것이 어떤 원리로 그렇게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제천영과 그녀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다. 나는 다시 그것을 시도한다면 카메라로 찍을 생각이다. 그들이 스스로 한다고 하기 전에는 나는 더 이상 그것을 요청하지 않기로 했다.